기억을 갖고 근데 난 주위 맨날 동생이랑 그랬던 게 그때 괜찮나 물어보지도 않아. 깜짝이야. 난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거는 모르겠어. 먹어보니까 끈 거 같던데. 근데 모르겠어 하여튼 그건. 어. 그러면 인산하여튼 내장탕. 그래갖고 가더니 내장탕 네 개 시켜서 시킨데 이만큼 시켜놨대. 시켜 먹고 왔더니 속으로.
실험. 아, 손 시려. 어, 반 만들어줬어. 오. 뭐 하세요? <laughs> 장갑까지 끼고 하냐고.
아, 벌써 훔쳐왔어. 됐겠지?
어, 해보자.
어. <laughs>
아!
그래서.
열로 녹인 다음에
눈이 없잖아.
다시. 어, 됐다. 이건 됐다. 녹여. 하나, 둘. 야! <laughs> 이쁘게 만들어. 꽉 눌러. <laughs> 만나자마자 인사도 안 하고 <laughs> 이러고 있네. 다시. 어?
뭐야? 어, 대가리가 없어.
아니! <laughs>
나 겁나 하자고.
빼는 게 문제네. 여기가 계속 끼는데?
또 잡은 거야. 어?
어?
뭐야, 좀 찍어줬는데? 괜찮아.
아니야, 괜찮아.
어떻게 했는데?
두 마리. <laughs> 어, 됐다, 됐다. 나왔어.
어?
어? 어? 처음으로 제대로 만들은 것 같아. 걔 앞이야?
어?
긴 것 같지?
얼굴도 있나?
아니, 근데 위에 꼬다리 없어진 거 알아?
어.
얘도 그렇고, 얘도 그렇고.
얘, 얘가 산 걸로.
<laughs>
뭐하는 짓이야? <laughs> 내가 이거 하려고 밥을 그렇게 열심히 먹고 나온다.
탈탈 털어. <laughs> 내가 세워둘게.
야, 얘 얼굴 있네.
그래, 얼굴 있다니까? 근데 얼굴 있는 쪽이 안 돼. 아니, 위에 털모자 꼬다리가 자꾸 떨어지네?
거꾸로 해야겠다, 이렇게.
이거 어떡해? 아!
<laughs> 다시 만들어. <laughs> 할 수 있지?
이거.
<laughs> 아, 좀 더 자유로워졌네. 했어? 대박. 이게 제일 잘 만들어졌는데? <laughs> 아, 잘 만들었다. 열 개. 아, 저기요. <laughs>
야, 머리핀 생겼다.
그, 뮤직비디오.
제 B급 감성이다.
<laughs> 핑크 감성. <laughs> 잠시요.
얘네가 나와야 되는 거야?
<laughs> 이 B급 감성. <laughs> 우리, 우리 씨.
이거 아니야?
<laughs> 우리 씨 같이 가는 거.
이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맞아, 맞아. 맞지, 맞지.